어제 여러분 비가 좀 많이 왔습니까? 여러분 계신 곳에는. 여기는 어제요, 갑자기 새벽에 제가 일어났더니 천둥하고 번개가 계속 치더니 어느 순간에 계속 천둥하고 번개만 계속 치고 있었거든요. 그랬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에 비가 막 갑자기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더니 지금도 좀 오더니 이제 좀 그쳤습니다. 오늘도 계속 좀 비가 오려고 하나 봅니다. 비 피해가 없기를 바라면서요. 오늘 사무엘상 9장으로 여러분 넘어왔습니다. 자, 사무엘상 9장 1절부터 14절까지 저희가 자르고 이제 또 다음 주 수요일 날 또 이 뒷부분을 또 하려고 합니다. 오늘 제목은요, 하나님을 못 찾는 사울입니다. 자, 오늘 드디어 사울이라는 왕이 등장을 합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달라고 그렇게 염원을 하더니 이제 드디어 사울이 나타납니다. 자, 오늘 여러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왕을 달라고 요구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이 말을 기뻐하지 않으신다고 지난 시간에 우리가 나눴습니다. 왜 기뻐하지 않으실까요? 사무엘상 8장 7절을 보면 백성의 요구를 하나님이 이렇게 해석을 하십니다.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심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100% 옳으신 하나님께서 왜 백성의 요구를 이렇게까지 해석을 하실까? 우리가 한번 또 생각을 할 필요가 있겠지요. 오늘 사무엘상 말씀을 묵상할 때 왜 하나님께서 이들의 요구에 대해서 악하게 보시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거룩하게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의 특징이 삶의 거룩이라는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 삶에 요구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 거룩하다라는 말의 원어적인 뜻이 세상 사람과 뚜렷하게 구별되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구별된다는 말을 그렇게 우리가 많이 썼는데 이 말의 본질이 뭔지 또 한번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이단의 사이비들이 하는 것처럼 산속이나 사람들이 없는 밀림 속에 들어가서 자기들의 왕국을 만들고 우리끼리 살자, 우리끼리 잘 살아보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구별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성경이 말하는 구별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요, 결혼이라는 제도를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없는 사람들, 하나님이 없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결혼하고 하나님을 믿는 우리도 결혼을 합니다.
석화수 권사님, 은지맘 집사님 반갑습니다. 중요한 건 결혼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 가정에서 남자의 역할은 무엇이고 여자의 역할은 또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가정의 질서가 뭐냐라는 것이지요. 결혼한 사람들을 보면 결혼할 때 가장 위에 있는 가치 혹은 가장 중요한 질서가 있는데 바로 그게 행복 추구예요. 이것이 움직일 수 없는 1번이지요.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가 결혼을 해도 서로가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나의 행복을 추구하기 위해서 결혼합니다. 그리고 자녀를 출산하냐 마냐 고려할 때 1번이 자녀를 낳으면 내가 행복한가? 자녀를 안 낳는 게 더 행복한가? 이거예요. 내 행복의 추구가 1번이라는 거예요. 이게 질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결혼했는데 행복하지 않으면 결혼을 유지할 이유 자체가 없는 거예요. 행복하지 않으면 애를 낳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게 이 시대의 질서예요. 요즘 여러분 이 시대의 젊은이들에게 물어보세요. 다들 하는 소리가 똑같습니다. 행복하려고 살고 행복하려고 애를 낳고 행복하려고 결혼하는 거고 이런 이야기를 다 합니다. 그런데 이들이 이 질서를 따른다는 말의 뜻이 뭐냐면 이 사람들이 행복이라는 감정에 통치를 받는다는 거예요. 행복이 우상이라는 거지요. 여기에서 그리스도인들은 구별이 됩니다. 이 말의 뜻이 우리가 가정을 이룰 때 전혀 다른 질서 안으로 우리는 들어옵니다. 믿는 자는 그렇지요. 그 질서가 말씀인데 말씀의 통치를 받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결혼의 목적은 절대 행복이 아니에요. 이게 완전히 믿지 않는 사람들과 우리하고 다른 거지요. 거룩한 너와 내가 만나서 서로의 구원을 돕는 게 결혼이고, 결혼이라는 구조를 통해서 혼자서는 절대 이룰 수가 없는 거룩을 이루는 것, 이게 바로 결혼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이 가정을 이루면서 성경의 질서를 따른다는 말의 뜻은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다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그 질서에 안 따르면 결혼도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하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의 통치를 안 받는 것이지요. 나는 하나님의 통치를 안 받고도 천국 가겠다는 거예요. 이 엄청난 모순 속으로 들어간다는 것이지요. 다른 나라에서 어떤 사람이 왕이 됐다면 그 나라는 그 사람이 피와 땀을 흘려서 이룬 내 나라예요. 내 나라는 거예요. 내 나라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스라엘이란 나라의 주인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세요. 물론 이 나라에도 하나님이 인간 리더십은 세우세요.
모세 같은 지도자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 리더를 사사라고 부르든 왕이라고 부르든지 간에 이스라엘에서 리더십은 명령을 하는 존재가 아니라 명령을 받는 존재예요. 이게 다른 거지요. 명령을 하는 것보다 명령을 잘 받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왕은 정말 중요합니다. 성경은 사도 바울이 우리를 말할 때 그릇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에서 리더십은 왕이신 하나님의 뜻을 담는 역할이라는 거지요. 세상 나라에서 왕은 확성기예요. 내가 크게 말하면 백성들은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에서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게 1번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리더십이 하나님의 뜻을 잘 담는 그릇의 역할을 잘하는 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통치를 계속 받습니다. 그러니까 질서에 순종을 하냐 안 하냐, 이 문제는 체제를 유지하는 권력 차원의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 안에 있냐 바깥에 있느냐, 이 문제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사무엘일 때 왜 이스라엘이 부흥하고 평화를 누렸습니까? 사무엘이라는 리더가 자기 존재를 잘 알아요. 자기 주제를 잘 안다는 것이지요. 내가 누군지 정확히 아는 거예요. 나는 이 나라의 주인 아니야. 나는 확성기가 아니야. 나는 주의 종이고 나는 하나님의 뜻을 담는 그릇이야. 이게 내 역할이야. 자기 주제 파악을 정확히 하고 있지요. 사무엘이 하나님이 뭘 부어주시든 그걸 잘 받으니까 이스라엘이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통치 안으로 들어갔고, 그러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교회에서 목사 역할이 중요합니다. 목사가 자기 주제 파악을 잘해야 돼요. 목사가 왕입니까? 목회자가 종입니까? 목회자가 확성기입니까? 그릇입니까? 자기 정체성에 대한 파악이 정확해야 돼요. 그런데 여전히 사무엘이 자기 역할을 잘하던 어느 날이었어요. 사무엘은 종으로 살았고 그릇으로 살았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백성들이 몰려오더니 우리에게 왕을 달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핵심은 왕이라는 직분 자체가 문제가 아니에요. 8장 5절을 보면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그러니까 여기에서 모든 나라와 같이라고 할 때 모든 나라의 뜻이 다른 나라에 세워져 있는 그런 왕을 주세요. 이런 종류의 왕 말고요. 그러니까 이걸 적용하자면 어떤 교회에 남자 청년이 있는데 교회 다니는 지체들이 좋은 건 알겠어요. 그런데 어느 날 드는 생각이 교회에서 목사님이 말씀하시기를 믿음 있는 사람하고 결혼해라. 믿음이 최고다. 이렇게 하는데 가만히 불신자들을 보니까 학벌 좋은 사람하고 결혼을 합니다. 연봉이 높은 사람하고 결혼을 해요.
잘 노는 사람하고 결혼하는데 그들도 잘 사는 것 같은 거예요. 나보다 잘 사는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어느 날부터 그게 더 합리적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요구하는 게 무엇입니까? 저 믿음 좋은 사람 이제 그만하고요. 학벌 좋고 연봉 좋은 그런 사람하고 저도 결혼할래요. 하나님, 저도 세상 사람들과 같은 기준으로 한번 결혼해 볼래요. 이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가 무엇입니까? 사무엘에게 무슨 큰 문제가 있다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불신 나라의 왕을 보니까 하나님을 안 믿는데 너무 매력적인 거예요. 잘 싸우고 리더십 있고, 더군다나 안 믿는 나라가 땅덩어리가 더 크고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경제적으로 잘 살고 있거든요. 이인숙 권사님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하는 생각이 뭡니까? 믿음도 좋은데 저런 왕의 통치 좀 받아보자. 아니 우리도 좀 믿음이 1번이 아닌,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믿음이 1번이 아닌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르는 게 사무엘이 리더이기는 했지만 하나님께서 못을 박으신 게 있었어요. 너는 이 나라 주인 아니야. 너는 종이야. 너는 그릇이야. 다른 나라의 왕처럼 왕궁을 사무엘은 갖지 못했어요. 그리고 사치를 부리지 못해서 다른 나라 왕처럼 멋있지도 않고 화려하지도 않아요. 그런데 이게 뭘 말하느냐? 우리나라 왕이 너무 겉모습이 소박해서 자랑할 것이 없으나 지도자가 소박하면 백성의 부담이 그만큼 적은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리더십의 생활을 유지하는 건 뭐로 유지하겠습니까? 그들이 무슨 돈으로 그들이 그 좋은 옷에 그 좋은 왕궁을 유지하겠습니까? 백성의 세금이에요. 리더십이 소박하면 백성의 부담감이 그만큼 줄어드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백성이 요구하는 게 무엇입니까? 저 소박한 지도자 말고요. 잘생기고 화려하고 카리스마 있는 백마 타고 있는 그런 왕을 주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백성이 모르는 게 뭡니까? 왕이 백마를 탄다고 할 때 그 백마를 누가 사줘야 됩니까? 백성들이 자기들 돈으로 사줘야 되는 거예요. 왕이 황금으로 된 왕관을 쓴다고 하면 멋있는데 누구 돈으로 사는 겁니까? 백성들이 자기 세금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내 지도자가 만약에 멋있고 카리스마가 있고 지도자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 않는 사람일 때 이런 사람하고 같이 나라 살림을 꾸려야 될 때 그 고통이 얼마나 큰지 이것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있어요.
경험해 본 적이 없으니까 아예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무엘상 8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 고통에 대해서 미리 설명을 해주세요. 보기는 좋지. 그런데 살아봤냐? 예쁜 사람 좋지. 잘생긴 남자 좋지. 그런데 중요한 게 뭐니? 어떤 대가를 치러야 되는지 생각은 해봤어? 설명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말려주셨어요. 그런데도 주님, 그래도요, 저는 소박하지만 믿음 좋은 남자보다는 안 믿어도 되니까 한 번은 저 잘생긴 사람하고 살아보고 싶어요. 저 한 번은 섹시하고 예쁜 여자랑 살아볼래요. 이러는 거예요. 이들이 하나님의 질서 밖으로 벗어나길 원한다는 거예요. 이거 지금 응답되면 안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최초로 응답되면 안 되는 기도를 응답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 그럼 한번 경험해봐. 그리고 백성들의 요구를 전폭적으로 들어줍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이에요. 이게 사무엘상 9장의 말씀은 응답되지 말아야 될 기도가 응답됐을 때 그 결론이 무엇인가, 이걸 지금 9장부터는 쭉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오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의 일대 왕인 사울이란 인물이 드디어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게 성경을 읽을 때 이 줄기를 알아야 돼요. 사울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의 응답이 아닙니다. 응답되지 말아야 될 기도가 응답된 결과가 사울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욕망이 응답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 이 응답의 실체가 무엇입니까? 사울의 실체가 뭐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은 백성이 요구해서 얻어낸 왕입니다. 내가 원해서 얻어낸 왕이에요. 그러면 이들이 좋아했던 사울은 어떠한 사람입니까? 오늘 말씀은 시작부터 사울이라는 인물을 상세하게 설명하는데 여러분이 이 기록에서 눈여겨봐야 될 게 있습니다. 말씀은 사울의 두 가지 부분을 기록하는데 하나는 사람들의 눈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을 기록하고 또 하나가 사람들이 볼 수가 없는 그의 숨겨진 내면의 성품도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면 사람들의 눈에 보이는 사울은 어떤 사람입니까? 자, 2절에 보세요. 여러분 이제 오늘 본문을 잘 보셔야 됩니다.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사울의 외모를 설명하는데 끝내주지요, 여러분. 그런데 흥미로운 게 이 준수하다라는 표현은 사울의 성품을 설명하는 게 아니라 그의 얼굴을 설명하는 거예요. 이 준수하다, 이 말의 뜻은 원어적으로 보니까 선하다예요. 그러면 이 말뜻이 사울의 얼굴이 얼마나 잘생겼는지 성격이 까칠한 여성이라도 사울을 보면 일단 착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린 잘생긴 남자를 보면 다 착해지는 거예요. 운전을 하다가 사고가 나면 상대방한테 화가 나서 좀 싸우려고 뒷목 잡고 나왔는데 상대방이 차에서 내렸는데 사울인 거예요. 너무 잘생긴 거예요. 보는 순간 갑자기 화가 싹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운전하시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요. 그러면서 사람이 착해져요. 그러니까 성경이 사람을 표현할 때 준수했다고 하는데 착한 얼굴이에요. 이게 뭐냐면 엄청 잘생겼다는 뜻이거든요. 이게 드디어 부끄럽지 않아요. 우리나라 지도자가 이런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3절에서 5절을 보면 100점짜리 남자가 효자예요 또. 그래서 이 아버지의 나귀를 찾기 위해서라면 사방을 찾아다니는 이 아들이고 아버지가 걱정할까봐 염려할 줄 아는 아들이에요. 그런데 여기까지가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볼 수 있고 사울 자신도 볼 수 있는 사울의 겉모습이에요. 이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속이고 나도 나한테 속는 거예요. 사람이 겉으로 나타나는 모습은 다 이렇습니다. 사람은 나타나는 겉모습을 꺼내놓을 때 자기 내면에서 가장 괜찮은 것만 꺼내놔요. 단점을 꺼내놓는 사람은 정신 나가지 않는 이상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 모습만 봤을 때 사울은 영락이 없는 지도자감이고 누구나 원하는 신랑감 맞습니다. 사위감 맞아요. 그리고 사울도 자기가 그런 사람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이 무서운 게 이런 사울의 내면 속에 사울 본인도 모르고 당연히 다른 사람들도 모르고 있는 내면의 무서운 단서들을 말해주는 게 있습니다. 보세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너무 친절하고 젠틀하고 얼굴도 잘생겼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이 말하는 건 그게 다일까요? 보여지는 게 그 사람의 전부인 사람은 절대로 존재하지 않는데 사울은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울이 본인도 모르고 남도 모르는 그 속에 있는 무서운 독성이 무엇입니까? 자, 1절에서 이게 말해주고 있는 게 보세요. 1절 보니까 베냐민 지파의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이는 아비엘의 아들이요 스롤의 손자요 베고랏의 증손이요 아비야의 현손이며 베냐민 사람이더라. 사울 집안의 유력한 족보를 소개합니다. 그러니까 이 족보만 보면 사울은 명문 집안의 자제예요. 유명한 사람들이 즐비하지요. 그런데 1절 말씀에서 여러분이 주목해야 될 것이 사울을 소개할 때에 정확히 유일하게 두 번 소개하는 타이틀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이 말씀을 시작할 때 사울은 베냐민 지파 사람이에요. 이렇게 소개하는데 끝날 때도 뭐라고 소개합니까? 베냐민 지파 사람이다. 이러고 또 끝을 내요. 그러니까 이 집안의 좋은 족보가 마치 햄버거의 형태처럼 베냐민 출신이라는 것을 딱 자꾸 강조를 하면서 딱 갇혀 있어요. 지금 아직 사무엘 이제 상 초기가 사사시대거든요, 지금. 그런데 이 사사시대에 베냐민 지파가 무슨 짓을 저질렀는지 여러분 기억하시지요? 베냐민 지파의 기드온 사람들이 한 레위 사람의 첩을 집단으로 강간하고 살해해요. 그게 사사기의 기록에 나옵니다. 그런데 이 사건 때문에 이스라엘의 나머지 지파 사람들이 베냐민 지파에게 회개를 촉구하는데 베냐민이 회개를 안 합니다. 그리고 하나의 이 지파가 나머지 지파와 전쟁을 시작하다가 베냐민 지파가 멸문 직전까지 가게 됩니다. 그런데 1절에서 사울을 소개할 때 이 시점이 여전히 사사기의 시대입니다. 그런데 이 사사기 시대에 사울을 표현할 때 유일하게 두 번 언급하는 게 너 잊었니? 베냐민 지파 출신이야. 베냐민 지파 출신이야. 이걸 두 번이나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지금 오늘 말씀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사울 본인도 나도 몰랐는데 남도 몰랐는데 사울의 내면 안에서 아무도 모르는 이 폭력성이 자리 잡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걸 지금 오늘 1절에서 언급을 해주시는 거예요. 누가 폭력성을 대놓고 드러냅니까? 조폭이 아니면 아무도 몰라요. 그런데 사람들이 자기 내면 속에 있는 폭력성이 언제 드러납니까? 대부분 술 먹으면 그때 드러난다고 이야기하죠. 술 마시고 맨정신 차리면 들어갑니다. 이게 드러납니다. 다 이런 게 숨겨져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이 사울이 아버지 밑에서 평범한 사람으로 살 때는 이 폭력성이 눌려 있었어요. 그런데 권력을 휘두르는 왕의 자리에 올라가니까 폭력성이 다 튀어나옵니다. 성경 보면 폭력성이 깜짝 놀랄 정도로 다 튀어나와요. 이게 나중에는 다윗을 죽이고자 하는 광기 어린 집착으로 나타납니다. 나중에 괴로우니까 다윗이 하프를 치는데 창을 던져서 죽이려고 해요. 자기가 이런 사람인지 자기도 몰랐어요. 어느 날 폭력성이 툭 하고 튀어나오는데 그게 사람 죽이는 폭력성인 거예요. 그런데 그걸 사람이 압니까? 모르지요. 그 준수한 외모, 그 내 외모 안에 다 갇혀 있는 거예요.
그리고 3절에서 4절을 보면 사울이 아버지의 나귀를 찾는 장면이 나와요. 그런데 이 구절을 보면 세 번이나 똑같이 강조하는 표현이 있는데 그가 나귀를 찾기 위해서 두루 다녔다고 돼 있어요. 그런데 두루 다녔다는 이 단어를 세 번이나 지금 써놓았거든요. 이 결과가 뭡니까? 세 번 다 찾지 못했다라고 결론을 짓습니다. 이게 굉장히 영적인 표현인데 사울이 게으른 사람 아니거든요. 전쟁도 열심히 하고 다윗을 쫓아다닐 때는 열심히 쫓아다녔어요. 그런데 결국 그는 두루 다니나 찾아야 될 당나귀를 못 찾는 사람. 그리고 이렇게 두루 다니는 사울은 반드시 찾아야 되는 하나님의 뜻을 끝내 찾지 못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사울은 부지런하긴 한데 핵심을 찾지 못하는 거예요. 중요한 걸 찾지 못하는 사람이고 소중한 걸 찾지를 못하는 사람이에요. 이게 이 사람의 엄청난 결점이라는 것이지요. 성품은 좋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는 거예요. 두루 다니는 인간의 열심만 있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핵심에 다가가지 못하는 사람, 그게 바로 사울의 본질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도 사람들이 못 봅니다. 이건 사울 안에 숨겨진 내면의 본질이고 겉으로 나타나는 모습이 이게 무엇입니까? 아버지 말씀에 열심히 순종하는 효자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뿐이에요. 사울은 끝내 나귀를 찾지 못하자 결국 나귀의 위치를 알기 위해서 하나님의 선지자를 찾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법이 무엇입니까? 열왕기 하 5장을 보면 이 아람의 군대 장관 나아만이 병을 고치기 위해서 엘리사를 찾아와요. 그런데 이때 이방인 나아만이 하는 행동이 무엇입니까? 돈을 잔뜩 싸들고 와서는 마치 점쟁이한테 하듯이 이 돈 받고 내 병 고쳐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건 이스라엘 질서가 아니거든요. 왜 그렇습니까? 병 고치는 선지자의 능력은 선지자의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고칠 사람을 고치고 안 고칠 사람은 안 고치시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의 주권이거든요. 돈을 준다고 선지자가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사가 돈을 받지 않아요. 그게 이스라엘 질서거든요. 하나님의 축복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절대로 우리는 그런 식으로 사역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런데 반면에 엘리사 몰래 돈을 받아 챙긴 사환은 나병에 걸려요. 이게 이스라엘 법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돈으로 살려고 하는 행위는 이방인들의 전형적인 습관이거든요. 그런데 오늘 사울을 보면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에게 찾아갈 때 보니까 8절에 보니까 사환이 사울에게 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내 손에 은 한 세겔의 4분의 1이 있으니, 이러면서 그 돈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에게 가요. 재물을 가지고 그 능력을 살려는 시도를 하는 거예요. 도대체 이 사고방식은 어디서 배웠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다 점쟁이 대하듯이 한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사울의 이 가치관이 훗날 어떻게 나타납니까? 28장을 보면 사무엘상 사울이 블레셋 전쟁에서 지금 밀리고 있어요. 그러자 사울이 궁지에 몰리니까 이스라엘의 왕이 엔돌에 있는 무당한테 가서 접신을 합니다. 바로 이때 이 성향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이 사무엘에게 돈 들고 찾아갑니다. 돈 줄 테니까 내 나귀가 어디 있는지 점점 봐달라 이거예요. 그런데 이건 지금 시점에서 사울의 숨겨진 본성이고 겉으로 나타나는 모습이 무엇입니까? 선지자를 존경할 줄 아는 예절 바른 청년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볼 때 정확히 드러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것을 받아야 되는가예요. 이유가 우리 눈에 보이는 건 사울의 준수한 겉모습이지 사울의 내면은 볼 방법이 없거든요. 여러분, 왜 교회가 성경대로 가야 됩니까? 한국 교회를 보면 목사님들이 직분자들을 세울 때 교회가 너무 가난했기에 옛날에는 사업가한테 직분을 주고 장로 직분을 주면 안 떠나요, 이들이. 그리고 장로 직분을 주면 체면 때문에 돈을 좀 씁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돈 있는 사람, 권세 있는 사람한테 직분 줬었어요. 그런데 저 봤는데 교회가 자꾸 풍지박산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겉모습은 돈을 잘 쓰고 목사님에게 충성하고 사람들한테 후하게 베푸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그 안에 뭐가 있는지는 아무도 몰라요. 사울의 숨겨진 내면을 꿰뚫어 볼 수 있는 유일한 존재가 누굽니까? 그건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담아주시고 이 질서를 세워주시면 그걸 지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여러분, 속사람을 볼 수 있는 건 하나님의 고유한 능력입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이 사울의 겉모습에 취해서 왕으로 세웠는데 훗날 그의 내면 세계가 다 드러나는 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학을 띱니다. 혹독하게 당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선택하는 왕이 누굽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그대로 받는 거예요. 그게 볼품없으나 믿음 좋은 다윗이에요. 그러니까 이 받는 인생이 무엇입니까? 이 복받는 인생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오늘 비어있는 그릇이 되어서 하나님이 내 인생에 뭘 담으시든 간에 그것에 만족하고 수용하는 인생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복이라는 것이지요. 나는 이게 마음에 안 드는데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지요. 그게 바로 복이에요. 여러분, 그걸 믿으셔야 됩니다. 그러니 오늘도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담아주시는 그것이 가장 좋은 것을 깨달아 그것을 잘 담아내고 간직하고 누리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백성들이 묻지도 않고 준수하고 키가 다른 사람들보다 어깨 하나가 큰 사울을 선택합니다. 그런데 내면 안에 무엇이 있는지 하나님은 그걸 보시고 안 된다고 하시는데 백성들이 하나님이 보시는 것을 보지 못하니 그것을 선택했다가 쓴물을 마시게 됩니다. 그리고 토하고 괴로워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기 원합니다. 주님이 저희에게 무엇을 주시든지 그것이 복인 줄을 믿고 누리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신뢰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는 그릇이 되어서 주님이 주시는 것을 잘 담아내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사울 좀 재밌으셨습니까? 사울에 대해서 좀 이해가 되십니까? 이제 다음 시간에도 이제 계속 사울을 많이 다룰 텐데요. 여러분 사울을 보면서 내 죄를 보고 회개하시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은 예수마을교회 예배로 여러분 9시에 여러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내일 뵙겠습니다.